자, 캐디도 회사니까 직업이니까 출근은 해야 되겠죠. 출근은 근무 시간보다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전에 출근을 합니다. 일반 회사와는 이런 점이 좀 차이가 있겠죠. 일반 회사는 9시부터 근무 들어간다 하면 9시 땡 하면 출근하는 직원도 있고요. 10분 전, 20분 전, 1시간 전에 출근하는 사람도 있기는 있겠지만 캐디는 특히 더 자기 근무 시간보다 1시간 전. 그런데 1시간 전에 출근하면 사실은 준비하느라고 시간이 너무 빠듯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왕이면 어차피 출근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출근하셔서 여러분들 옷도 갈아입고 시간적 여유를 갖추기 위해서는 한 2시간 정도 여유를 두고 출근하시면 어떨까? 이거는 제 권장 사항입니다. 각각의 골프장은 보통 대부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전에 출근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장엔 출근과 동시에 유니폼으로 갈아입습니다. 골프장에 출근하시면 사복 입고 돌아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출근하실 때도 출근 복장도 사실 우리가 일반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아주 편한 복장으로 출근을 하시는데 이왕이면 회사잖아요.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저거는 좀 아닌데 싶은 복장은 자제해 주시는 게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출근해서 유니폼으로 갈아입은 다음에는 그날그날 내가 몇 시에 근무 나가는지 시간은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좀 당겨질 수도 있고요. 조금 뒤로 늦춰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근무 대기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내가 예상한 대로 시간대로 내가 이 시간에 대기하는 게 맞는 건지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한번 파악을 해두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그날 날씨, 기상 상태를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캐디는 사실 TV 볼 시간은 별로 없어요. 많이 일을 하고 피곤하다 보니까. 그런데 그날 그날 일기 다음날 잠들기 전에 다음날 기상 상태는 꼭 확인하고 잠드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걸 못했을 때는 아침에 출근하시면 오늘 뭐 날씨가 흐린 거 보니까 이따가 오후에 비가 올 것 같다, 눈이 올 것 같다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그 날씨에 맞는 근무 용품을 미리 준비해서 가지고 나가실 수 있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내가 보니까 지금 비가 안 와요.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나갔는데 막상 나가서 이러다 보니까 중간에 소나기가 내린다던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준비를 미처 못했을 때는 고스란히 비를 맞고 다닐 수도 있고요. 눈을 고스란히 맞고 다닐 수도 있고, 또는 그날 준비해야 되는 볼타올을 한 장만 가지고 나가서 비에 다 적시고 물이 뚝뚝 떨어지는 볼타올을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그날 날씨에 맞는 근무용품을 준비하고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지사항 뭐가 있을까요?
그날그날 코스의 이상 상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은 진행을 조금 빨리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무슨 무슨 일이 있어서 빨리 하셔야 됩니다. 라든가 또는 오늘은 오른쪽 그린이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왼쪽 그린만 사용합니다. 또는 왼쪽 그린 중에서도 뒷부분은 작업을 하고 앞쪽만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공지사항을 미리미리 확인하고 나가셔야지 내가 코스에 나가서 근무하실 때 당황하지 않겠죠. 내가 이런 거를 모르고 나갔을 경우에는